시장 도착! 예! 확실히 뭔가 관광객 분들도 많이 와서 그런지 저희들의 나와바리 부평시장, 깡시장보다는 훨씬 정돈이 되고 약간 뭔가 큰 느낌이에요. 규모도 있고요. 좋은데요? 오, 깨끗해. 콩. 효진도 왔다 콩. 와우. 이 카페가 그 시장에서 사는 음료수를 사고 일 인 일 음료를 시키면은 음식 먹는 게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너무 더워서 지금 쉬러 왔습니다. 휴. いただきます.
색깔인 것 같아. 아, 맛있다.
아?
오랜만에 먹어. 호떡.
아, 음. 야, 너무 맛있다.
음.
어헤?
손이 어디서 들어?
이 반죽이 옥수수란 뜻이 아닌가?
아, 네. 코리아 디저트가 이만이야.
어, 또 오랜만에 먹네.
아, 초점이 너한테 갔잖아.
美味しい。チーズ。
응.
食べてみ。
치즈.
이거는 씨앗이 훨씬 많이 들은 것 같아. 그치?
음.
씨앗이 맞아. 이게 기본이고.
그 뿌링클 가루를 뿌렸네. 맛있어. 어헤.
めっちゃチーズの味がする。
응. 당이 확 올라.
응.
So baby。
<laughs>
어, 이거 입술에 아직 남아있어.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여기, 여기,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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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점이야, 이 미친놈들아. 아리가또. 맞다, 코고시마시다.
赤ちゃんですか。いや、胸を強調しなくていいよ。
<laughs>
여기도 튄 거 아니야, 이거? 아, 여기 튀었는데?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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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아, 얘네들, 얘네들이 제 점박이를 <laughs> 조롱하고.
야, 잠깐만.
너네 진짜 이따가 뒤졌어. <laughs>
내 거는 육 년 돼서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긴 해. 아, 뭐야, 있냐?
자꾸 이런 라멘집이나 오코노미야키를 뭐 가져가고 그러가지.
이기적인 새끼. 나 있지.
안 돼요. 너 핸드폰 그거 몇 년, 몇십 년 쓴 거야?
이거?
응.
한 이십오 년 정도 썼지. <laughs> 대대로. 여기가 빠져가지고 이게 그 재부팅을 못해. 껐다 켰다를 못해. 이거 샤프로 이렇게 찔러가지고 <laughs> 터졌어.
안 바꿀 거야?
아니, 바꿀 거야. 아, 근데 고장나면 바꿔야지. 근데 엘지 폰이 없어 못 바꾸고 있대. 얘 엘지만 고집하잖아. 맞아. 엘지 폰 다 철수해서 못 바꾸고 있어.
야, 너는 뭐 구씨 집안에 뭐 <laughs> 니네 집이 크게 신세진 게 있나 보지?
내가 쓰는 휴대폰 회사가 다 망하는 거야, 족족. 나 원래 스카이폰만 썼었잖아.
그래. 응.
大事なこと思い出した。삼겹살이食べてない。
코로케. 오. 내가 무슨 언제 도발을 해?
네가 나 꽃제비 취급했잖아.
내가 도발을 <laughs> 언제 공제비 취급해, 이 새끼야.
네가 나 부평구청 꽃제비 취급했잖아.
<laughs> 내가 너를 언제 이 미친놈이 생사람 잡네. <laughs> 아, 내가 뭐 어떻게 긁었는데.
네가 내 존심을 긁어가지고 꽃제비가 넘겨.
아이, 그 북한, 아, 얘는 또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어?
사과해요, 나한테. 그것도 뭐야?
<laughs> 아, 이것도 몰라.
야, 야, 현해탄 건너서 죽는 줄 아는데 너가 모른다고?
사과해요, 나한테. 내, <laughs> 야, 이, 너, いや、いいよ。あの、今のうち食べたいもの食べましょう。
うどん。
다 나를 빡치게 하고 있어요. ななせんウォン。간장게장。もういいよ、食べたいの食べれば。あ、こっちがいいでしょ？
あれはトップ天ぷら。
あ、あ何これあの、お餅あげたやつ。
ああ、それも欲しいね。
あ、いいよ。
欲しいね。
안 매운다, 맛있나 봐. 배불러져. 많이 먹어, 김밥.
나중에 안 해.
うん。ユリ。
미리. 시원해.
세븐일레븐 딱 하면 뭐지?
또 이렇게 가려줄게.
아, 세븐일레븐은 그거. 나 그거 좋아하는데. 그 야끼소바 빵.
음.
야끼소바 빵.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야끼소바 브레드.
그래서
푸딩, 푸딩그.
푸딩, 푸딩, <laughs> 푸딩.
아니야? 푸링, 푸링, 푸딩.
서울이 한눈에 보이는군요. 야, うちらしかいないよね。びっくりした。
早く着いて、早く。早く。
なんだよ。
Oh my god.
お前がじゃねえ。 여러분, 명동 지금 메인 스트리트 왔는데요. 그냥 안 가고 인천 가게요.
よ、ミョンド駅行くの。
<laughs> 안녕.
な、何駅行くの？
아, 명동에 인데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서울을 떠나서 인천으로, 저희들의 마음의 고향 인천으로 올라갑니다. やっぱソウルって人すごく多くてちょっと落ち着きがないですね。
何駅ここ。
あの、을지로。じゃあ、あの、부평に戻って夜サムギョプサルを食べましょう。 이제 부평 도착해서
え、
이만한지랑 친구들하고 삼겹살 먹으려고.
え、어, 삼겹살
응. 어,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야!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아, 여기 맛있다고 찾아줘서 여기서 여기? 아, 여기 들어갈 거예요. 왕. 제가 大好きなサムギョプサル食べますよ。
もうここで食べちゃってもいいぐらいだね。
<laughs> 자, 入りま、食べれる？
うん。
야, 김치가 꽤 먹음직스러운데? 좋은데?
店の人がくれました。
예.
今日めっちゃ飲めってことですね。 <laughs>
<laughs>
お、めっちゃいい匂い。
예.
올려주세요.
네. 응, 나 안 마실래.
안 마셔?
그냥 안 마실래.
이거는 참이슬いただきます。
응.
청화 스타일.
乾杯乾杯。
うん、いい匂いですね。
じゃあ、ありがとね、今日、今回も。
何ですか、それ。
今の時期、今回もありがとね。
こちらこそ、ソジュありがとう。
私も私もありがとう。
항상 고마워.
個人のありがとうもありがとう。
이만한치라고 해.
이만한지.
<laughs> 그래.
아, 나 때문에 이거 편집 더 들어가는 거야?
아니야. 맛있겠다. 와. 갈았어.
이거는 찍어야겠다.
튀긴다. 아.
それではいただきます。おう、めっちゃうまい。
おいしい? 어, よかった。
うまい。念願のサムギョプサル。
おいしい? 맛있어? 먹어.
あ
<laughs>
ー、やっぱ韓国で飲むチャミスルは一味違いますね。
おいしい?
うん。
いっぱい食べて。
めっちゃ美味しい。
제가 쏘는 겁니다. <laughs>
エリン、
エリンギ。食べて。
食べないよ。
ちょっとこれ辛いや。
나 오늘 소주 맛이 달다고 해줘.
そういうの甘く感じるんだって。
前より辛いの食べられるよ。
だいぶ、だいぶ食べられるようになる。
멘당 소바 맛있어.
うん。これめっちゃ美味しい。めっちゃ美味しい。
나는, 나한테 쏟아 붓는 줄 알고. <laughs> 김치말이 국수가. <laughs> 김치찌개가 제대로야. 그다음에 이거 진짜 제대로야. 지가우와. 오이시.
아유.
너 우리 아빠야?
아니, 몰랐어. 몰랐어.
あー、先輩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いつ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찌개가 제대로다.
그지?
응.
음, 진짜로.
私は日本に帰ったら、いっかげつにいっかいウイスキーくじのウイスキーしか飲みません。
どういうこと？
それ以外のウイスキーとかはもうなしにして、ダイエット。
ああ、いいね。じゃあいっかげついっかいだけ飲むってこと？
あ、じゃあ、違う。
おお。
いっかいじゃない。いっぽん。ななひゃくミリリットルの。
いっぽんをいっかげつかけて飲むってこと？ああ、いいね、いいね、いいね。
今ね、にほんとかさんぽんとか飲んじゃってるから、それをいっぽんにする。
ああ、いいね。偉い。いや、
でも、ウイスキーくじはやる。
いいよ。
明日何時の収益。
제가 쏜다고 하니까 제 친구들이 갑자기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걔네들은 됐다고.
<laughs> 야, 니네들은 그 쪼가 있잖아. 니네들이 하고 싶은 걸 하, 해야 되잖아.
쪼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laughs> 나한테 정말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laughs> そっか、あいうえおがないのか。
어휴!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이거 두 개 사면 되겠다, 그지?
あ、とりあえずこれ全部あだから全部。
<laughs>
This is me.
일로 와봐. 어. <laughs> This is you.
This is me.
No. <laughs>
明日何時？今何時？クソンジュ。明日何時？
괜찮다. 천 원이면. 어. 그지?
아니, 오백 원짜리도 있어. 찾아보면은.
아시타난지 또 이만한지. 아시타난지 이만한지. <laughs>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진짜. 빨리.
아, 어?
이거, 이거 엄청 귀엽지 않아?
어, 너무 귀엽다. 어? 어, 귀여운데?
투명, 투명.
어?
같이 아시, 어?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신 쿠폰으로 마지막 밤을 즐깁니다. 유화정 감사합니다. 처음 먹어봐요. 와이 와이 와이.
これももらったやつでしょ、クーポン。
うん。
ギフト
そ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こんな姿勢で酔っ払ってます。
私をこんなに太らせてもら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日本に帰ったらダイエットしないと。
そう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の、おすすめの、あの、組み合わせ、トッピングの通りにしました。友達と今何時と一緒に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
いただきます。
おい、明日何時？
おい、明日何時。
明日なんずです。
明日何時に起きんの？
うん。
あ、
ずるいよ、ちょっと一人で食べて。Oh my god。
ひろちゃん、めっちゃうまい。
오, 맛있다.
これ甘いだけじゃなくて酸っぱさもあっていいね。
そう。本当にヨーグルトアイスクリームだよ。
うん。
짠!
먹어.
깜빠이. 아, 너무 맛있다.
음.
<laughs> 이게 구독자님 픽이야?
응.
근데 진짜 잘알이다.
어, 맛잘알이야.
グレープフルーツもうまいね。
어.
うん。ちょっとずつ食べた方がいいよ。めちゃくちゃ甘いから。
美味しいでしょ。
最後の一口。
乾杯。まずは乾杯。
最後の乾杯。
あー <laughs> 飲まない。
えー。
もうにかいくらい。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영감님.
감사합니다。また今度韓国に行きたいと思います。 <laughs> バリー。おい、明日何時？
이몽. 김밥을 사서 라면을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마지막 아침 <laughs> 공항에서도 뭘 먹겠지.
皆さんこんにちは。 아시타난지です。
야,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깻잎 좀 오빠 안 먹어. 너 먹어. 너 안 좋아해?
나 좋아해.
응.
손님 안 좋아해요?
응. 그 향이 애공, 응, 네가 시소를 못 먹듯이.
음, 시소랑 다르지.
근데 저 남자도 기가 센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여자분은 약간 쉬, 쉬고 싶은 여행을 하고 싶은데
응. 인도에 온 거야?
인도니까 남자분은 명소를 다 가보고 싶은 거야.
응. 응.
유명한 데를 웬만하면. 근데 인도까지 왔는데
응.
아깐.
저 언니도 보통 언니는 아니야.
응. 맛있다.
맛있지?
응.
昨日のところはマンオン市場。
응, 응. 全然こっちの方がいいでしょ。 <laughs>
あっち人がめちゃくちゃ多いし。
そう。
あ、でも時間帯によってなんじゃない？こっちも同じ時間に行ってたら同じぐらい人いたかもしれないけど。
うん。うんうん。でもこっちは地元の人相手に商売してるから、質が低いと継続ができない。
오히려 음식 같은 건 여기가 더 날 수 있어.
여기가 그럴 수 있어.
응. 진짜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이 할 거 아니야, 계속?
응, 그렇죠. 여기는 토박이들 상대로 하는 거니까.
그치?
오늘 친구가 공항까지 데려다준 얘들아 고마워요.
음, 초코민트!
저이씨. 楽しかったね.
そうですね。
어.
여러분 여기 많이 가주세요. 저희 작은 아빠.
나 일본 음식 먹고 싶었는데 얘가 해지향이라고 그래.
何？
또 있어. 냉면 게이지를 시켜서 다행이네.
어, 그러니까.
今回も冷麺も食べられたし、サムギョプサルも食べられたし、カンジャンケジャンも食べたし、
응. 응.
パパのジャジャ麺も食べられてる。
아시타난지. 고마웠고.
마스코트 인사.
어.
じゃあ日本行きましょう。
응. <laughs> 이것들이 고마워 얘들아. 또 보자고. 일본에서나 한국에서나 보자고 얘들아. 그래.
원래 이렇게 하면 얘가 지팽이에 갈겨야 되는데 <laughs> 가식,
<laughs>
카메라 켰잖아.
가식 떠는 거 봐, 진짜. 안녕.
니네 뒤졌어. <laughs> 장인은 또 왜? <laughs> 아, 건, 건강해.
하지 말고 건강하게 있어.
건강해. 사랑해. 뭐 이용. <laughs> 구독자님이 그 스타벅스 그 인천공항 입국장 바로 앞에 북카페 생겼다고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고 해가지고 좀 보내주셔서 마지막으로 이만한 지랑 먹고 가게요. <laughs> 이 잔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오늘. 이십칠 번에 있는데 바로 있네요.
어, 여러분 좋은데요? 와, 와. 아, 이렇게 읽을 수는, 아, 판매하지 않는 모형책? 오.
ですね、私のおすすめのやつは、この一番上の左から、えー、三つ目のやつ。
응. 응. 나.
あれ本当見てほしいんだけど、ちょっと届かないから見せられないね。
すげえ適当なこと言うね。 <laughs> 꽤 멋진데요? 와, 너무 좋아요. にじはんからだっけ？
じゅっぷん、にじゅっぷんぐらいしたら出る。これは何？
グレープフルーツ。
美味しいね。
じゃあこっち飲んで、あんた。朝カフェラテ飲んだから。うん、そんなことはないよ。
向こうにもある？
うん。もういちまん円近くクーポンもらったから。
本当にみんなに感謝です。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 오는 길에 그 중이염 때문에 좀 힘들었어가지고 공항 약국에서 이거 육천 원, 육천 원 하는 거 샀어요, 이거. 맛있게 잘 먹었어요. どっちにしようかね、どっちにしようかね。どっちにしようかね、どっちにしようかね。こっち、こっち、こっち、こっち。片方ずつにしようか。いや、一番使えないパターンでしょ。ムカつく。
後ろティッシュどれ？